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이고요. 아, 안 좋은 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시절에 초대 비서실장을 지낸 전모 씨가 숨진 채 발견됐다고 합니다. 경기 성남 수정경찰서에 따르면 오늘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쯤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의 한 아파트에서 이 전모 씨가 숨진 채 발견됐는데요. 일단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전 씨 가족의 신고를 받고 출동해서 현장을 수습하고 있는데요. 이 전 씨는 이재명의 최측근 인사로 꼽힌다고 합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일할 때 비서실장, 행정기획국장, 수정구청장을 지냈습니다. 성남시 최초의 자체 승진 부이사관으로서 행정기획조정실장을 맡기도 했다고 하고요. 이재명이 경기지사가 된 후에도 비서실장을 맡았다고 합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 경영기획본부장도 그 했던 경력이 있다라고 얘기가 알려지고 있는데요. 지금 시신을 수습하는 단계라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일단 그 이 경력에 해당되는 사람을 제가 검색을 해본 결과 이름은 밝히지 않고, 왜냐면 이제 기사들이 예, 고인에 대한 뭐 일단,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은 뭐 해당이 되는 경력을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이재명 옆집 관리 책임자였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이재명 옆집 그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이재명 성남시장 재선 준비 당시인 전, 전모 씨는 이천십삼 년 비서실장을 했었고 시장 재선 후 사 급으로 승진했다고 합니다. 비서실장이 이재명의 집을 모를 수가 없고 그 배소연 관련해서도 모를 수가 없는 위치라는 게 당시에 원희룡 그 장관 그 대선 시절의 얘기 그 증언입니다. 그래서 이 전모 씨는 이천십오 년 행정기획국장으로 대장동 성남도시개발공사 이사회에 고 유한기 본부장과 함께 참석해서 의결을 한 적이 있고요. 또 행정기획국장으로 성남에프씨 정자동 두산그룹 특혜 의혹 설명회를 개최한 인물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성남시 최초로 삼 급 부이사관 승진의 영광을 누렸던 인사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년을 일 년 앞두고 이천십팔 년 사직해서 이재명 경기지사 캠프의 대외협력본부장을 맡았고 경기도지사 당선 후 인수위 비서실장 및 초대 비서실장을 맡았다고 하고요. 이천십구 년 이월에는 경기도시공사 경영기획본부장으로 임명이 됐었다고 합니다. 합숙소의 설치와 관리, 이 전모 씨의 업무였고, 그리고 그 리틀 이재명이라고 불렸던 이현우 경기주택도시개발공사 당시 사장의 지시까지 더해져서 이재명 옆집 전세를 얻게 된 것이라고 원희룡 장관은 추측했었습니다.
자, 제가 그 참 뭐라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이재명 주변에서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슬픈 일을 겪어야 될까요? 고 유한기 씨, 고 김문기 씨, 김문기 씨 같은 경우는 아예 모르는 사람이라는 얘기까지 들었죠. 그리고 그 뭐 이병철 씨, 여러분들 그 변호사비 대납 관련해서도 기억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소위 말하는 참고인, 저 군인 출신, 기무 출신의 군인까지 해서 그동안에 네 명이 알려졌었는데 한 사람이 더 늘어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전모 씨에 대해서도 본인의 비서실장도 측근이 아니었다고 얘기하겠습니까? 이재명 씨. 성남시장 때부터 같이 움직였던 전모 씨에 대해서 압니까? 모릅니까? 이러고도 책임을 지지 않을 생각입니까? 이거 빨리 주변 사람들 지키지 않으면요. 어우, 이게 이재명 하나 살리자고 주변 사람들 어떻게 될지 지금 아유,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제가 이거 와, 더 흥분을 하기에도 고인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이거 못하겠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이거 진짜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지 않습니까? 야, 이거 진짜 심각해요. 이 사람들 지금 어쩌자는 거예요. 저는 검찰에게 얘기합니다. 빨리 이재명 어떤 식으로든 잡아넣어서 더 이상의 시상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민주당에게도 얘기를 합니다. 이 정도까지 됐는데, 이 정도까지 됐는데도 이재명의 방탄을 계속할 생각입니까? 아, 진짜 제가 이런 거 할 때마다 와, 이거 방송해야 되나 생각듭니다. 여러분들도 굳이 이걸 봐야 되겠나라는 생각 안 드십니까? 빨리 민주당, 이거는 인간이라면, 야, 민주당 국회의원들아, 박홍근아, 음, 홍근아, 네가 인간이라면 계속 방탄해야 되겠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오늘도 유동규가 폭로를 했잖아요. 음식물 쓰레기라도 먹어라. 백두대간이라도 도망을 가라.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다 우리 세상이 될 거니까, 에? 열흘만 도망갔다가 와라. 그 얘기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사람들입니까? 사람들한테 그 저기 음식물 쓰레기 먹으라고 하고, 예, 도망가라고 하고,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씩 사라져가고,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예요. 이제 그만합시다. 사람 생명이 먼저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이 당대표 하려고, 이재명이 깜빵 안 가려고, 이게 지금 도대체 몇 번째입니까? 우리가 아는 사람만 다섯 번째인데 모르는 사람들 얼마나 지금 벌벌 떨고 있겠습니까? 제보자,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칠 급 공무원. 여관방을 전전하면서 벌벌 떨면서 살았어요.
그죠? 이거는 이 정도 되면요, 빨리 중단을 해야 돼요. 어떻게 이걸 더 합니까? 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민주당 당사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요, 이제 그만하자라고 얘기하십시오. 그리고 개딸들아, 니들도 인간이면은, 보통 저희 시청자의 한 십 퍼센트가 개딸들이죠. 뭐, 끽하면 진짜 이상한 뻘소리들 하고 가발 얘기나 하고 그러는데요. 개딸들에게 말씀 묻겠습니다. 또 이러, 이것도 검찰의 강압수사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하실 겁니까? 음? 니들이 인간이면요, 이제는 그만합시다. 예, 끌어내립시다. 그리고 정상화하고 계급장 떼고, 예, 일단 깜빡 넣고 봅시다. 아, 이거 진짜, 이거는 대한민국이요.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래서는. 자, 지금 제가 또 이제 새로 나온 기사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진짜 막 김문기 씨 같은 경우는 모른다고 했잖아요. 아니, 구천에서도 이게 진짜 얼마나 지금 그 불안하겠어요. 네. 가족들이 여덟 시 오십 분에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네. 가족들이 여덟 시 오십 분에 발견했다고 하고요. 경찰은 현장 정황 증거 등을 토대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있다는데 유서들이 발견됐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유서도 발견이 안 됐고 그런 상황에서 경찰이 지금 너무 성급하게 극단적 선택이라는 결론을 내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죠. 지금 여섯 시 사십사 분에 발견이 됐고 아마 여덟 시 오십 분쯤에 신고가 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아, 지금 또 메모 형식의 유서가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계속 제가 새로 고침을 하면서 뉴스를 새로 띄우고 있는데요. 유서가 발견됐다고 하는데 유서의 내용이 또 어떤지, 예. 아마 오늘은 유서에 대해서 오픈을 안 하겠죠. 지금 유서, 메모 형식의 유서를 했는데 보통 그래도 좀 제대로 된 종이에 잘 써가지고 사인이라도 한다던가 도장이라도 찍는다던가 뭐 이래야지 메모가 유서가 될까요? 자, 그래서 지금 주변, 주변인 다섯 번째 지금 석연치 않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성남시에서도, 그러니까 이, 이 전모 씨가 성남시에서도 같이 일을 했던 사람이고요. 성남시장 시절 비서실장을 했고 수정구청장도 했고 도지사에 당선됐을 때는 비서실장을 지냈고 지에이치공사에서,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경영기획본부장을 지냈던 사람이고 사장 직무대행, 그러니까 옆집에 대한 담당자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아, 자, 제 생각에는 뭐 앞으로 한 시간 사이에서는 비슷한 내용이 계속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이재명은 빨리 이에 대해서 입장을 내놓기 바라고요. 민주당은 예, 빨리 이재명에 대해서 방탄을 더 이상 못하겠다라는 선언을 하고 예, 깜방에 넣는데 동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 지금 무서워서 예, 밤잠을 못 잘 분들이 너무 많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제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를 말씀드리기에도 송구스럽습니다. 대한민국의 수준이 이렇습니다. 제일 야당이라고 얘기하는 제일 당이잖아요. 거대 정당의 당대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슬픈 일들을 겪고 있는데 저런데도 뻔뻔하게 아, 자기가 탄압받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미국에서 보내달라고 하지만은 미국에 보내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 진짜 김명수 사법부에게 얘기합니다. 니들 자존심은 있는 겁니까? 아... 자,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관련된 소식 업데이트되는 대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안녕히 계십시오.